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
지금 인천에 올라왔다가 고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공주 정도 왔습니다. 정안 알밤 휴게소가 잠시 후에 나오네요.
약 700m 앞 시속 100.
저녁 6시 35분 도착 예정입니다. 지금 마음이 급해집니다. 떼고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보는 받았는데 열심히 달려가서 저녁쯤 도착하는데
약 800m 앞 평균 시속 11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짬나기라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뜰채를 안 가져왔네요. 야, 잡어가 엄청 움직이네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쪼짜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동강권 저수지에 왔습니다. 이곳이 최근에 갑자기 붕어가 붙어서 그 소식을 듣고 왔는데요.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멋진 붕어가 나온다는 얘기는 들었고요. 일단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멋진 놈이 나와야 되겠죠. 다행히 원래 하시던 분들이 다 빠지셨네요. 주말에 다 빠지고 오늘은 월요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없습니다. 다행히 포인트도 나왔고 해서 오늘 열심히 쪼으면 멋진 붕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수몰나무가 있는 곳은 아주 포인트가 좋아요. 수몰나무 바짝 붙여야 붕어가 나오고요. 이외에 다른 맹탕 쪽으로 하면 수초가 있어도 그쪽에서는 거의 잡어 입질만 들어온다고 합니다. 될 수 있는 한 수몰나무 쪽으로 붙이기 위해서 저도 수몰나무 쪽으로 해서 현재 4대 편성했는데 잘 안 나오면 5대로 늘리고요. 잘 나오면 집중할 수 있는 대로 해서 몇 대는 또 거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잡어들이 엄청 노네요. 지금 살치가 워낙 살치가 많기로 유명한 소류지다 보니까 지금도 눈에 막 튀고 난리 났습니다. 미끼는 옥수수 글루텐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지금 해보니까 바닥 걸림이 엄청 심합니다. 여기가 구멍이 잘 찾아서 구멍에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옆으로 가도 찌가 안 서거나 바닥 걸림이 아주 있네요. 차들이 또 엄청 들어오네. 소문 듣고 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네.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야, 힘 좋다. 어우, 어우, 더 들어가면 안 돼. 밀고 나와야지. 와, 떼장이 너무 심해가지고 꺼내기가 정말 어렵네요. 야, 37이네요. 37. 떡입니다. 떡. 떡이에요. 자, 바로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떡붕어 37. 왜 떡붕어가 나와버리지? 그렇지. 오, 진짜. 야, 나오면 월척이네, 이들은. 자, 찌가 아주 멋지게 올렸는데 턱걸이나 될랑 말랑 하겠네요. 생각보다 적네. 순놈이라 이렇게 힘이 좋았구나. 자동 방생됐네. 더 큰 놈 잡겠습니다. 야, 그 3, 4대에서만 두 마리가 나오네. 그렇지. 와, 살치가 나오네요. 살치가. <laughs> 야, 붕어가 빠져버렸으면 안 되는데 왜 갑자기 살치가 나와버리지? 그치. 에헤이. 그치.
자, 두 칸대에서 월척이 나오네. 다 지금 산란철이라 그래서 그런지 순놈입니다. 순놈. 아까 그것도 순놈이었는데 이 녀석도 순놈이네요. 이 녀석을 한번 개척해 보겠습니다. 씨알이 비슷비슷해요. <laughs> 턱걸이 되는 녀석들. 딱 30에서 30.3 정도 되네요. 다. 오늘은 뭐 큰 놈들이 안 나오고 다 턱걸이밖에 안 나옵니다. 자, 잘 살아라. 지금 세 마리가 나왔는데 떡붕어 37 빼놓고는 다 턱걸이. 토종은 30짜리 정도, 30.3 해서 준척, 월척, 턱걸이 정도 얘네들만 지금 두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큰 녀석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치? 그치? 아, 우와, 이건 뭐야? 힘이 엄청나네. 이야, 점프력이 좋습니다. 한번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턱걸이만 나오다가 조금 이 녀석은 좀 쓸만한 녀석 나왔네요. 아, 째보자. 잠깐만 있어봐라. 자. <laughs> 32네요, 32. 자, 갑니다. 나이스 좋아. 이 녀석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그래, 고맙다. 엉키니까 오른쪽으로 좀 대를 한 대를 옮겨야 되겠습니다. 바닥 찾기가 쉽지 않네요. 최근에 허리급 이상으로 너무 잡아가지고 눈높이가 너무 높아졌습니다. 방금 32가 나와도 예, 느낌이 좀 덜하네요. 예전보다. 아, 눈높이가 너무 높아졌어. 씨.
옥수수 캔을 발로 차가지고 엎어버렸네. 참, 에이라이. 오늘 대편성은 제일 긴 데가 3, 4대고요. 가장 짧은 데가 2칸대입니다. 그래서 4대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씨. 살치가 그렇게 멋지게 올려버리냐? 완전히 속았다. 참. 그렇지, 그렇지. 왔어. 와. 오, 힘 좋다. 왔어. 오, 힘 좋다. 야, 이륙칸에서 한 마리 나와주네, 그래도. 아, 완전히 삼켰구나. 다 제대로 삼켰네, 자식이. 야, 힘이 좋네요. 물파장을 그냥 다다다다닥 하네. 아, 그래. 이 녀석은 그렇게 힘이 좋은데 29네요, 29. 자, 그래, 그 정도 힘이 좋아서 보내줄게. 야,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그쪽은 아니고 반대로 가야지, <laughs> 이 자식아. 그렇지. 그렇지. 왔다. 그렇지. 왔다. 힘 좋다. <laughs> 파고드는 게 그냥 다 순놈이에요, 산놈. 돌기가 입 주변으로 돌기가 아주 있는 거 보니까 오늘 나오는 건 다 순놈입니다. 이 녀석도 월척급이네요. 한번 계측해 보겠습니다. 야, 너는 몇 센치나 되나? 이놈도 31, 32. 이 녀석은 32가 조금 안 되네요. 이 녀석은 31.5입니다.
자, 야, 붕어는 힘 좋고 정말 멋지네. 이쁘네. 그래, 너도. 에헤, 힘이 아직도 넘쳐나는구나. 수달이 이 수몰나무 안에서 계속 막 잡아먹고 있더니 이제 쓱 지나가네요. 실컷 먹었다 이거지. 작년에도 이곳에서 나온 월척이 마리수는 아주 엄청난 마리수가 나오는데 30일, 32 이랬거든요. 근데 올해도 지금도 거의 30일, 32 이러네요. 씨알이. 뭐 1년 동안 하나도 안 컸나? 지금 시간이 12시가 돼갑니다. 딱 마지막 한 마리만 보고 오늘 짬낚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한 마리만 더 보고 가려고 했더니 한 마리가 갑자기 입질이 뚝 끊겨버리네. 저번 주말에 하신 분이 4짜 두 마리를 포함해서 월척 마리수로 했다고 하고요. 방금 전에 이제 낚시하다가 가신 분이 오늘 낮에부터 하셨는데 낮에 35 허리급 한 마리를 했답니다. 저녁에는 입질 없으니까 가시더라고요. 이것도 나오면 좋은 붕어들이 나오는데 오늘 저는 29 이상 32 이하 해서 월척 마리수로 나오네요. 떡붕어 37을 빼면 지금 거의 12시가 됐기 때문에 짬낚시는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은 해창만 캠핑장입니다. 그 옆에 보면 청운반점, 해창만에 오시면 청운반점에서 중식 좋아하신 분들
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